안녕하세요. 서울 SJ글로벌유학센터의 박원장 쌤입니다. 오늘은 정말 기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고려대학교 외국인 전형에서 저희 유학원 학생들이 무려 38명이나 합격을 했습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22명의 합격자를 배출했는데 올해는 38명으로 많이 늘어났어요. 저희는 이미 매년 국내 최다 합격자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고려대뿐 아니라 다른 대학들 합격자까지 합산을 하면 전체적으로 작년보다 훨씬 더 많은 합격자를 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많은 학생들을 합격시킬 수 있었을까요? 저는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째, 정확한 학과 선정 컨설팅. 둘째는 서류 준비의 전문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수한 자기소개서 및 학업계획서 작성. 저희는 자체적으로 공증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학생 서류의 정확성은 물론이고 학교에서 보완 요청이 들어오면 바로바로 발급을 해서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점들이 결국 합격에도 큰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학과 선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올해 고려대는 전체적으로 작년보다 합격 컷이 올랐어요. 작년 기준으로는 충분히 합격할 성적의 학생들도 올해는 떨어진 경우들이 있었고 경쟁이 전반적으로 강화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저희 유학원에서 합격한 학과들을 보면 전기전자공학부, 미디어학부, 지구환경과학과, 국제학부, 통계학과, 영문과, 심리학부, 중문과, 글로벌 자율학부 등등등 정말 다양한 전공에서 합격생들이 배출되었고요. 그리고 고려대 입시에서 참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 고려대 외국인 전형은 전형 1과 전형 2로 나뉘어요. 전형 1은 1학년부터 희망학과로 바로 입학을 해서 전공 공부를 하는 방식이고 2지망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형 2는 글로벌 자율학부 트랙으로 1학년 동안 다양한 교양과 전공 탐색을 하고 2학년 때 원하는 과를 선택해서 진학하는 방식이에요. 많은 분들이 전형 2가 합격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이 전형 1, 2를 복수 지원한 학생들 중에 올해는 오히려 전형 2에서 떨어지고 1에서 합격한 학생들도 꽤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이 입시 결과는. 저희는 각 학생들의 생기부, 내신, 활동 이력, 지원 학과의 적합성 등을 정밀하게 분석을 하고 전형 1로 할지 2로 할지, 1지망, 2지망을 어떻게 구성할지 등등 맞춤 전략 컨설팅을 진행을 했어요.
이러한 컨설팅 덕분에 다양한 학과에서 많은 학생들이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올해는 특별히 이런 경우도 많았는데요. 다른 유학원에서 상담을 잘못 받거나 이상한 컨설팅을 받아서 모든 대학에서 떨어진 후에 저희한테 다시 찾아온 학생들. 스펙을 보니까 정말 떨어질 이유가 없는 학생들이었는데 서류에서 오류가 생겼다든지 공증 문제, 지원 전략의 문제 등등 때문에 떨어진 경우들이 많았어요. 특히 일반 여행사에서 공증을 하다가 공증 유형에서 오류가 생기거나 번역에서 오류가 생기는 등등 이런 문제가 생겨서 다시 하느라 돈을 많이 낭비한 학생들도 좀 있었고요. 그런 학생들이 저희 유학원에서 다시 준비를 해서 올해는 전원 고려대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중 한 학생은 아주 우수한 학생이었는데 이전 유학원에서 사실상 사기를 당하고 모든 대학에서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울면서 저희한테 찾아왔는데 그 학생이 이번에 고려대 합격증과 함께 2년 전액 장학금까지 받고 정말 감사하다 이런 메시지를 저한테 보냈어요. 그때 저도 정말 뿌듯하고 감동적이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이런 입시를 준비를 하다가 막막해서 찾아온 학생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고대 같은 경우는 서류를 굉장히 엄격하게 보기 때문에 다양한 이유로 서류 보완 요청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한국으로 전학을 오면서 중국과 한국의 학제 차이가 나죠. 중국은 9월 학기고 한국은 3월 학기. 이 과정에서 학습 기간이 중복되거나 반대로 공백 기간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도 모두 다 종합기록표에 제대로 다 작성을 하고 사유서도 제출하라는 요구청이 들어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다 본다라는 거죠. 또 한국에서만 오래 거주를 하다 보니까 중국 호구부의 날짜나 가족관계상 혼인 상태 정보가 갱신이 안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무조건 최신으로 다 혼인 상태까지 업데이트된 서류를 요구를 해요. 그래서 그냥 제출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혼 가정이거나 부친이나 모친이 사망을 하신 그런 가정인 경우에도 재혼 여부를 꼭 확인을 하는데 재혼한 경우에 계부나 계모의 신분증, 결혼증 이런 것들을 추가로 제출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세밀하게 들여다본다는 거죠. 이렇듯 고려대가 서류에서 아주 작은 모순이나 미비점이 있어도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고 다시 제출을 요구하고 또 증빙을 요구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늘 강조하는 게 고려대를 준비할 때는 필요한 서류들을 저희 학원과 함께 단계별로 차근차근 정확하게 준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또 여기서 끝이 아닌 게 합격 이후에도 특정 날짜에 발급한 잔고증명 이런 것들을 또 추가로 제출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합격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다 검토를 하고 저희가 대신 제출을 하고 있어요. 고려대 같은 경우는 사실 합격 이후에도 손이 좀 많이 가는 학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손에 꼽히는 국내 명문대이고 모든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다 꿈꾸는 학교이기 때문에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많은 학생들을 합격시키기 위해서 매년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SJ 글로벌 유학센터는 이런 과정 하나하나를 학생 대신 체크하고 부족한 부분은 직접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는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공증센터를 통해서 즉각적으로 발급을 해서 바로 보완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과정을 저희가 원스톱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혼자서 이런 것들을 걱정하거나 불안해할 일이 없죠. 물론 고려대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들도 다양한 이유로 서류 보완 요청이 들어와요. 이 부분은 곧 진행할 올해 최종 합격자 결산 영상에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단지 원서 접수만 도와주는 그런 유학원은 아니에요. 학교나 학과를 선정하고 서류를 준비하고 자소서나 학업계획서를 함께 준비하고 공증서를 발급하고 지원 전략, 합격 후 관리 등등 이 모든 과정을 책임지고 함께하는 입시 파트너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많은 학생들이 한국 명문대에 입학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SJ 글로벌 유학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